와, 진짜 좋아.
오, 개 좋은데?
와, 야, 근데 너무 상상 이상인데?
좋은데? 어, 좋다. 어, 좋은데?
와, 여기가 진짜 좋다.
응. 아, 여기 안에 들어가는구나.
아, 근데 이거 진짜 커플이면 진짜 좋긴 하겠다.
아, 좋은데?
바로, 바로 옆에. 진짜
<laughs> 약과 있다, 여기 약과.
한국식 그거여가지고 자연과 그러는 게 너무 예쁘다.
응. 누가 플레이리스트 틀어놨어. 재즈. 나 씻으러 갈게. 맛있겠다.
예쁘다. 진짜 근데 추구미야.
약간 이거 인어공주 느낌 나. 어, 개 이뻐.
요거트 소스 같은 거 넣어?
요거 소스? 아, 사워크림?
어.
이거 들어간 거 아니야?
같이 써야.
맛있다.
음. 뭘 찍어?
그냥 먹을까 이제?
찍고 있어.
찍고
왜 저래? 이렇게.
약간 막 태워서 신났나 보다.
이게 뭐야?
와, 맛있다.
음.
딱 떡 올려주세요.
음.
나 그냥 엽떡보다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여기 배달팁이 구천 원이야.
응?
그러니까. 근데 여기밖에 없어. 지금 주변에 있는 지점 중에.
오늘 좀 옷을 연예인같이 입고 왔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걷는 것도 연예인처럼.
아니 인공가는 빠순이처럼 입고 왔어.
바지 안에 빵꾸 났다니까 거기? 방금 봤어.
어디 만져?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마크된 마크된.
댓글에 마크 바지 확인 플리즈라고 그러는 거야.
아니 그러면은 마크 형, 마크 형.
마크된 마크된.
아니 뭐? 아니 어디?
그 왜 오른쪽 약간 오른쪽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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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뻥이야 뻥이야.
아,
어디?
아, 이거 디자인이에요. 잠깐, 잠깐, 잠깐. 방금 바지 확인 플리즈.
제제 바지 확인 플리즈.
근데 그때 애들이 엄청 놀리고 막 할머니 가슴이라고 놀리고 약간. 지금 먹을 거야 이거?
뭐? 지금 먹을까? 얼음이 녹을 것 같은데?
맞아, 얼음 녹.
아이씨, 더 크게. 이걸로 짠매랑 하자. 그래. 아, 뭐야?
말을 아니 말을 하고
아니 연습 연습 연습. 하나 둘 셋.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뭐야? 이영지 같다. 나 여기 상처 났어. 그때 개 큰 상처 났어 그때.
뭐야?
근데 내가 지금 이 바지가 아니야. 빨리 입고 와.
빨리 입고 와.
이나경 알몸 섹시하다.
너 처음 봐? 등록하는 거 봐.
와, 야, 진짜 나 한번 해볼래? 와, 진짜 좋다.
좋아? 아, 저기에?
야, 그거 안 나와.
피자. 어.
그 정도로 잘 녹진 않을걸?
야, 나 벌려줘. 벌려줘.
활짝 벌려줘.
어, 들어가?
응. 들어가겠지 뭐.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이러다가 놓치면 그냥. <laughs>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빠졌어요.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아니. 뿌링클, 핫 뿌링클 같은데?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그만 언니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어, 됐다.
됐다.
야, 너무 아가씨다. 알지? 엄마들이 아가씨다, 아가씨.
신녀다, 신녀.
평소에 좀 그렇게 입고.
평소에 좀 그렇게 입고 다니라. 맨날 후줄근한 거 입고 다니고. 약간 그거 같아. 브이알 여친. 야, 브이알 여친 해줘.
아, 미연 씨?
어, 약간 그런.
이게?
어. 어?
우와. 야, 뭐야, 김치 아니야?
아이씨. 김치통 센 거 아니야?
야, 김치잖아.
야, 이거 생화학테러 아니야?
아니, 여기 들어가 있는 것도 날파리 같아.
야, 이거 여기 봐봐, 이거 봐봐.
아니.
김치.
개큰 김치 뭐야?
아.
더러워, 진짜.
아니, 아니, 나 자꾸. 아, 맞아. 여기까지 오면 숨 안 쉬어져.
존나 특수부대 같아. 훈련 중임.
김치 김치찌개 안에서.
진짜 알오티씨.
알았지.
여기에서.
자, 나 물 나오지 않습니다.
잠깐만, 내가 노래 틀어줄게. 그 할 때 듣기 좋은 플레이리스트 알아?
그 잼민이들이 댓글로
에어컨 할 때 듣기 좋은 끈적한 알앤비 플레이리스트.
언니가 이쪽으로 돌아.
끈적해. 섹스 시작.
이게 세트야?
어. 섹스할 때 이런 거 듣는 거 알아?
그니까 잠깐만.
섹스할 때 듣기 좋은
했는데, 했는데 프리미엄 아니어가지고 푸켓 어때?
광고 나와.
발리 어때? 마닐라 어때? 저래놓고 말랑키는 결제하고 있어 지금. 지금.
자, 하나, 둘, 셋.
아, 진짜. 푸주 아니야? 푸주? 푸주 아니야? 아니, 엉덩이를 카메라에 대지 말라고.
카메라가 엉덩이에 댄 거야.
바이바이.
아니, 화장 다 지웠어?
이쁘게 잘 나오는데 근데 여기? 이거 봐봐.
그러게.
약간 하트 시그널 같아.
응.
광수 씨를 기다리는 영숙 씨.
하트 시그널.
<laughs> 아니야?
솔로가 된 거야?
차 운전할 때 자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낸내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안녕하세요.
마지막 연애가 언제신가요?
어, 제가 아빠의 고안에 있을 때 였어요.
네? 아빠의 고환에 있을 때였다고요? <laughs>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두 살이고
진짜 나만의 놀이기 같다.
성북구에서 공부하고, 공부 안 하고 있고요. 성북구에서 공부 안 하고 있고 마포구 상암동, 상암동에서 주로 밤을 새고 낮을 새고 밥을 먹고.
어... 네. 밥은 어디서 드시나요?
어, 상암 다인인가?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영혼 불닭.
영, 영훈 씨가 사줘야 되는 거야?
아, 직접 나에게 여기 여기 직접
그럼 내가 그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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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어 그거.
그럼 난 현재 불닭.
직접 해주시는 거.
난 주연 불닭.
직접 여기 와가지고 만들어주는 거.
아 직접 진짜 전자레인지에 일 분 돌리고 섞고 일
저물로.
어, <laughs> 섞어.
분 돌리고 섞고 일 분 돌리고 섞어서.
그래야 영혼 불닭이지.
저물로 저물로.
저거 약간 근데 왕뚜껑 국물 같아.
아, 아니 김치사발이야.
응, 그러니까 그 약간 김치결이 어쨌든 김치결.
그거 마셔 그냥.
어. <laughs> 그거 해줘. 하나, 하나, 둘, 셋. 내 놀이개가 내 놀이개가 되어.
아니 이 언니 이 언니 그 에, 에디 화내는 거 존나 잘한다.
아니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아니 아니 존.
왜 이래? 이렇게 되는 거잖아.
프론트에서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쫓아오겠다.
Y 좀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존나 빨리 뭐 먹을 거야? 영물떡 말고.
우리 그리고 저기 정우 영상 틀어놓고 보면서 먹자.
그러니까.
근데 아니 지금은 그렇게 배 안 고픈데.
맞아. 나 배가 진짜
아니 일단 일단 일단
아니 그러니까 사다 놓고 어
아니 여기 나 경계가 없어졌어. <laughs> 이렇게 됐어.
<laughs> 경계가 없었다.
이거 진짜 심각한 일이거든.
빨리. 언니 그냥 불닭?
어? 영혼불닭. 아 근데 치즈 올려 먹을 거야?
아니?
체다 치즈 이런 거?
나 치즈 안 좋, 그 올려 먹는 불닭 안 좋아해. 왜냐면 맵기가 사라지잖아.
그러니까 먹는 거지.
나는 영혼.
그러면 나 그냥 영혼불닭 왜 이래? 야, 가자.
너 챙겼지? 아, 너 뭐?
음.